양심의 소리, 지성의 소리, 여기는 대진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유익한 방송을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의 DBS. 지금부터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저 책도 좋아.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다들 소식 들으셨나요? 기말고사도 온라인으로 본다는 소식이요. 올해는 전부 처음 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처음 하는 온라인 수업에 기말고사. 기말고사 비중이 높은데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더 감이 잡히지 않아 착잡한 마음입니다. 휴, 코로나 오기 전? 아니, 이천이십 년 일월로만 돌아가도 좋을 텐데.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마음이 정말 굴뚝 같습니다. 도라에몽, 타임머신 좀 꺼내줘.
친구야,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고 몇 번을 말했어.
흠흠, 부끄럽지만 제 몇 안 되는 장기였습니다. 하지만 소설 속에서 안 되는 일이란 건 없겠죠? 다들 눈치채셨나요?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공상과학입니다. 공상과학, 영어로는 사이언스 픽션이라고도 하죠. 과학적 지식과 공상적 모험담을 결합시킨 허구적 서사 양식으로 과학소설 혹은 줄여서 에스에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주탐험, 투명인간, 시간여행, 로봇 등의 소재가 자주 등장하고 과학기술이 인류의 운명에 미치는 영향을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 유토피아적 전망과 디스토피아적 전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인식과 비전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선과 악의 이중성에 대해 고민하고 탐구하다가 이를 분리해내는 데 성공한 의학 박사이며 민법학 박사, 법학 박사, 왕립학사원 회원인 지킬 박사입니다. 세상에는 내가 죄의식을 느끼는 방탕한 행위들을 오히려 떠벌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스스로 설정한 높은 기준 때문에 그런 행위를 거의 병적이라 할 정도의 수치심을 가지고 보았고 또 숨겨왔다. 내가 지금의 내 모습이 된 것은 특별한 타락 때문이라기보다 이처럼 높은 지위를 열망하는 나의 본성 때문이다. 헨리 지킬이 사망할 경우 그의 전 재산은 그의 친구이며 은인인 에드워드 하이드에게 넘어간다고 명시돼 있었다. 그뿐만 아니라 지킬 박사가 삼 개월 이상 실종 또는 이유 없이 부재하는 경우에도 에드워드 하이드는 지체 없이 헨리 지킬의 후계자가 되며 그는 박사 집의 하인들에게 약간의 돈을 지불하는 것 외에는 아무런 부담 내지 의무를 지지 않는다고 명시돼 있었다.
헨리 지킬의 유언장을 맡아준 그의 오랜 친구 어터슨 변호사는 그의 사촌 엔필드에게 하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자신이 새벽에 길을 걷다가 어떤 체구가 작은 사내와 여자아이가 부딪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사내가 자신과 부딪힌 여자아이를 인정사정 없이 짓밟고서는 그냥 도망갔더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하이드, 유언장의 주인공임을 알게 되었죠. 가엾은 헨리 지킬, 몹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 같아 걱정이 되는군. 젊었을 적에는 거칠게 놀았지. 물론 먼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러나 신의 법에는 시효라는 것이 없지. 그래, 틀림없어. 무언가 옛날에 저지른 죄악의 유령, 감춰져 있는 추악한 행위가 암으로 도진 거야. 자기 기억에서 오래전에 사라졌고 이기심 때문에 이제는 죄책감도 느끼지 않지만 그 죄의 대가가 발을 절룩거리며 찾아오고 있는 거야. 사실 사람이라면 선하게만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착하게만 살 수 있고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라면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아닐까요? 그리고 부처님과 예수님도 모두에게 좋은 사람은 아니기도 했죠. 헨리 지킬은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높은 학위도 있고 돈도 잘 벌고 선행도 많이 하는 흔히 말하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쉽게 향락에 빠지는 사람이고 또 무미건조한 학문 생활에 지겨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학위를 많이 따면 이렇게 되는 걸까요? 파우스트 이야기의 파우스트 박사도 비슷한 생각을 느끼고 악마에게 영혼을 홀라당 팔아먹었는데 지킬 박사는 악마가 아닌 본인이 실험을 통해 직접 약을 제조합니다. 그 약의 효능은 차별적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악하지도 않았으며 신성하지도 않았다. 단지 그것은 나의 본성을 가두고 있던 감옥의 문을 열 뿐이었다. 오래전, 아니 학문적 발견을 통해 이러한 기적이 일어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보이기 훨씬 전부터 나는 선과 악의 요소를 분리한다는 생각만으로도 달콤한 백일몽에 빠지곤 했다. 만약 이 요소가 별개의 두 실체에 들어가 각각 그것의 주인이 될 수 있다면 인생의 모든 참기 어려운 고통으로부터 해방될 것이라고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사악한 쪽은 고상한 쌍둥이 형제의 사회적 야망과 양심의 가책으로부터 벗어나 독자적으로 자기 길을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선량한 쪽은 자기가 즐거움을 느끼는 선행을 하면서 꾸준히 그리고 안전하게 고상한 행로를 갈 수 있으며 더는 이 외래의 악이 저지르는 치욕과 비행에 노출되지 않을 것이다. 지킬 박사는 본인의 선, 악의 양면성을 잘 알고 있었고 또 모두 본인의 모습임을 인정하였으나 자신의 명성과 양심의 가책으로부터 벗어나 쾌락 추구를 위해 인간의 선과 악, 이 양면적인 모습을 두 가지로 분리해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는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다. 지킬 박사는 향락에 약한 인간이었으니까요.
한 잔의 약을 마시기만 하면 나는 즉시 유명한 교수의 몸에서 벗어나 두꺼운 망토를 껴입듯이 에드워드 하이드의 몸으로 바뀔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니 미소가 절로 나왔다. 그때는 그런 일이 재미있었다. 한쪽 얼굴에서 선이 빛나고 있는 것과 반대로 다른 쪽 얼굴에는 악의 표시가 커다랗고 뚜렷하게 새겨져 있었다. 뿐만 아니라 악은 나는 여전히 이것이 죽음의 편이라고 생각한다. 불구와 퇴화의 흔적을 남겼다. 그러나 거울을 통해 그 추한 형상을 봤을 때 나는 거부감을 전혀 느끼지 못했으며 오히려 반가움으로 펄쩍 뛸 정도였다. 이건 역시 나 자신의 모습이다. 그것은 자연스럽고 인간답게 여겨졌다. 내 눈에는 그것이 내가 여태까지 나라고 불렀던 불완전하고 분열된 얼굴보다 정신적으로 더욱 생기있고 더 뚜렷한 형상인 것 같았다. 여기까지는 나의 생각이 의심할 여지 없이 옳았다. 내가 에드워드 하이드의 모습을 띄었을 때 그 누구도 처음에는 육체의 공포로 몸서리치지 않고서는 내게 접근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간은 선과 악의 혼합체이지만 에드워드 하이드는 모든 인류의 속성 중에서 순전히 악으로만 구성된 존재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하이드는 교수대에서 죽을 것인가 아니면 최후의 순간에 용기를 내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것인가. 아무도 모른다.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지금 바로 내가 정말 죽어야 할 시간이며 앞으로 일어나는 일은 내가 아닌 남의 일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펜을 놓고 나의 고백서를 봉함으로써 불행했던 헨리 지킬의 생애를 마치고자 한다. 마지막까지 본인의 명예와 사회적 지위를 사랑한 사람의 고백서 같지 않나요? 에드워드 하이드 또한 지킬 박사이고 그렇다는 건 지킬 박사도 하이드가 저지른 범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고 그의 범죄를 책임져야 하는데 결국 저런 악마를 세상에 풀어두고는 나는 이제 죽을 테니 아무 잘못이 없다. 너무 비겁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온갖 죄는 다 저지른 후에 참회하고 기부하는 일도요. 지킬 박사와 하이드는 모두 같은 사람으로 결국 사람의 본성은 변하지 않고 늘 같은 일이 되풀이되고 더 끔찍한 결과로 돌아왔잖아요. 그러나 이런 지킬 박사와 하이드의 허구적인 이야기는 꼭 우리의 현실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성이 선한 이도 있겠지만 본인의 사회적 지위와 명성 등을 위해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있겠죠. 또 누군가는 지킬 박사와 하이드의 관계처럼 자신의 부와 명예를 이용해 악한 행위를 일삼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사람이기에 선과 악 사이에서 선을 택하고 더 나은 삶과 세상을 위한 옳은 선택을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평범한 사람인 어터슨 변호사처럼요. 그는 잠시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다. 혹시 옛날에 저지른 잘못이 도깨비 상자의 괴물 인형처럼 느닷없이 튀어나와 놀라는 일이 없도록 기억의 모든 구석까지 더듬었다.
지금까지 제작 아나운서 기술의 김보정이었습니다. 양심의 소리, 지성의 소리, 여기는 대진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DBS.